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계보, 즉 족보에 관한 말씀으로 신약 성경을, 마태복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의 저자가 마태입니다. 여러분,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였고 마태의 뜻은 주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마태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보다 마태복음에 보면 돈, 숫자 이야기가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십칠 절 말씀에도 동일합니다. 숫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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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라는 숫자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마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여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안에는 구약적인 상황이 자주 언급됩니다. 그렇기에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족보를 소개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왜 족보가 시작될까? 마태복음의 의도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구약에서 우리가 족보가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구약의 족보가 많이 언급되어지고 오늘도 일 장에서부터 사실은 십칠 장까지 다 읽으면 좋은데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다 누구입니까? 이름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족보나 신약의 족보의 이름을 읽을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지루해 합니다. 이름만 쭉 나열해 놓은 것 같아서 지겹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보통 빨리 어떻게 합니까? 지나쳐 버립니다. 큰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족보는 언제 보게 됩니까? 어떨 때 거론하게 되죠? 바로 우리의 뿌리가 어디인지를 살펴볼 때입니다. 오늘 우리 가문의 전통을 자랑할 때 족보를 사용합니다. 나 누구누구의 몇 대 손이야, 나 누구 집안이야 라고 말할 때에 족보를 언급하게 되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족보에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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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족보를 제대로 보시려면 이 족보 안에 있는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가를 살펴보실 수가 있어야 합니다. 사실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이름이 그냥 나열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성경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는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넘어갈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족보를 제대로 살펴보거나 성경 말씀을 읽을 때, 특별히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숨어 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찾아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누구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까? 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그의 은혜가 나의 은혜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 유대인들은 가죽 두루마리로 만든 족보를 탄생의 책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굉장히 소중히 여깁니다. 이것은 나라를 오랫동안 잃어버린 상황에서 정체성을 확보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수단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려움을 겪거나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할 때마다 이 가죽 두루마리를 가지고 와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 하나님의 자녀야. 이거 잊지 마. 이거 꼭 기억해야 해. 신앙의 부모님들이 이 족보를 통하여 그렇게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네가 꼭 기억해라. 이것을 자녀들에게 인식시켰던 것이지요. 오늘 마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사십이 대에 이르는 계보를 여러분 소개하기에 앞서서 그것을 아브라함과 다윗이라는 두 사람의 이름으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약 성경을 시작하는 마태복음의 첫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아브라함부터 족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족보를 시작하려고 한다면 원래 누구 이름부터 시작하는 게 사실은 맞습니까? 이 땅 가운데 천지 창조가 시작되었습니다. 누구부터 시작되는 겁니까? 아담부터 여러분 시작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아담의 이름을 언급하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뭐 아브라함, 다윗 이렇게 이어가면 이해를 할 것인데, 오늘 마태복음에서 족보를 시작할 때는 누구부터 언급을 하는가 하면 아브라함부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첫 번째 믿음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 예, 하면 뭐 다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예, 우리가 항상 그렇게 외웠듯이 믿음 하면 아브라함이 즉각적으로 떠오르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은 자기의 노력과 의지로 믿음을 얻은 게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일방적으로 찾아가셔서 그에게 믿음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격이 아니라 은혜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모든 직분, 신앙, 사명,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자격으로 보는 순간 은혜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저도 사실 목사의 자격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구역장님, 권찰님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격으로 볼 것이 아니라 은혜로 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자격으로 보시면 다 어떻게 합니까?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아, 저거밖에 못해. 교회 이십 년, 삼십 년 다니는데 저렇게밖에 못해. 저런 말, 저런 표정밖에 못해. 다 어떻게 합니까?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로 한번 보십시오. 아, 저 권사님 저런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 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 것 그 자체가 은혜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아브라함으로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자격이 아니라 은혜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믿음은 내가 갖는 게 아닙니다. 내가 노력하면 내가 얻는 게 아니라 여러분, 믿음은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어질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잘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주어질 때 잘 받는 것이 내 믿음이 성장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바늘을 찌르는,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하시더라도 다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아멘으로 다 받아들이시면 그것이 다 나에게 은혜가 되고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실 때 잘 받는 기쁨. 그래서 오늘 이 족보를 말씀하실 때에 여러분, 혈통의 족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족보는 은혜의 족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십시오. 오늘 이 족보를 이야기하면서 단 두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사람이 아브라함, 두 번째 사람이 다윗입니다. 먼저 우리가 아브라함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잘한 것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자기의 여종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너의 씨를 통하여 이삭을 주겠다라는 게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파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끝나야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약속을 누가 이어가십니까? 하나님이 이어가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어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어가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음의 눈을 들어 보셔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족보는 은혜의 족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족보이기도 합니다. 이 약속, 이 은혜가 결국 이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우리의 가문의 족보가 이어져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가 내가 잘해서 잘 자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으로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온전히 믿음의 눈으로 아멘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왕이 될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찾아가셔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메시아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은 어떤 약속을 파기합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솔로몬을 낳습니다. 인구조사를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력과 명예를 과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약속을 누가 이어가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어가십니다. 이게 약속의 족보이며 은혜의 족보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어가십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해서도 아닙니다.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마태복음 신약을 시작하면서 구약을 시작하면서 족보부터 이야기할까? 너의 시작은 은혜야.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족보의 특징이 있습니다. 구약은 족보를 계속해서 언급하면서 무엇이라 말하는가 하면 죽이고 죽이고 죽이고라고 언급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마태복음에서의 족보에는 죽이고 죽이고가 아니라 어떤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까? 낳고 낳고 낳고라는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낳고라는 말을 우리 말로 번역하면 살리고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인가 하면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우리를 살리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또한 우리의 사명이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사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리는 역사에 동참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 하는 겁니까? 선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도하는 겁니다. 살리는 일에 가장 귀한 일이기 때문에 전심전력을 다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죽이고 험담하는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떠나야 합니다. 그거는 살리는 일이 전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일과 사역이 결국 살리는 일과 사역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족보 안에 보면 특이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름 중에 여러분 처음 들어보는 이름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숙제를 한번 내드리면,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 집에 가셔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꼭 한번 읽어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읽어보십시오.
예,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전혀 아, 이런 사람도 있었어라는 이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족보에는 여자 이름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족보에는 무려 다섯 명의 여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에 언급된 사람들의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그 당시 참으로 부족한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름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도 주님께서 부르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족한 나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놀랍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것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이걸 읽을 때마다 뭐만 생각나겠습니까? 은혜만 생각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이런 부족한 나도 하나님이 쓰시는구나. 들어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가는구나. 이것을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 나를 보지 마십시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저는 외할아버님의 신앙으로 이 자리까지 있게 되었습니다. 외할아버님께서 한국 기독교 초기에 선교사님을 만나시고 복음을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그 선교사님과 사역을 하시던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 저의 고향에 있는 교회를 외할아버님이 세우셔서 신앙생활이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외할아버님이 세우신 그 교회에 어릴 때 다녔던 아버님이 전혀 믿지 않는 가정 가운데 다니게 되었고, 어머니와 만나셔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태어났습니다. 예. 그런데 생각해 보면, 생각해 보면 여러분, 누군가의 그 선교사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믿음의 대가 이어져 왔고, 결국 내가, 내 자녀들이, 믿음의 후손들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선교사님의 그 한 번의 그 사역, 이것이 사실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선교의 가장 중요한 것들입니다. 누군가 그 한 명으로 통하여 그 민족이, 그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삼십 년 동안 넘게 뿌린 씨앗들이 있습니다. 저는 곳곳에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 사랑선교교회가 세운 그 교회의 그 선교사님, 그분 통해서 우리 가문이, 우리의 가정이 믿음을 받아들였다. 이 놀라운 역사가 계속적으로 쓰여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의 뿌리가 올라가면 올라가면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면 선교사님이 있고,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면 누가 있습니까? 다윗이 나올 것이고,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면 아브라함이 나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믿음의 계보가 이렇게 쭉 이어져 내려온 것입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족보 안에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나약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의 약속을 파기하고 죄인된 그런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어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어가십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생명 살리는 일에 늘 동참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사랑선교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오늘 신약을 시작하는, 마태복음을 시작하는 말씀이 족보 안에 있는 은혜임을 볼 때에 결국 우리의 시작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보게 됩니다. 이 은혜에 늘 감사하실 수 있는 복된 성도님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족보 안에 있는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역사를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 이어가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